네, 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 어, 바텐더 와이치입니다. 오늘은 어, 좀 징그럽고 오늘 좀 약간 혐오스럽지만 맛은 있는 <laughs> monkey brain이라고 하기도 하고 또 human brain이라고도 해요. 그러니까 뇌 모양을 닮아서 붙여진 이름이거든요. 오늘 한번 징그러운 칵테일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. 네, 일단은 우리 몽키 브레인 뇌 모양의 칵테일을 만들기 위해서 첫 번째로 이 복숭아 향이 나는 peach liqueur를 먼저 삼분의 이 정도만 천천히 따라줍니다. 단맛이 나는 peach liqueur를 삼분의 이 정도, 이 정도. 네, 보이시죠? 네, 이 다음에 이제 보드카 층을 져줘야 되거든요. 네, 그래서 섞이지 않게끔 천천히 부어주셔야 돼. 층이 이렇게 생기거든요. 벽을 타면서 흐르게끔 천천히 네, 부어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 베일리스라는 술이 있어요. 이게 약간 단맛 나는 아주 초코, 뭐 생크림 여러 가지가 들어가서 아주 달콤한 술이거든요. 이 베일리스 리큐르를 마음껏 편하게 따라주시고, 그 다음에 중요한 포인트, 빨대. 이 빨대를 이용해서 지금 이 글라스에 하나, 한 방울씩 한 방울씩 띄워주시면 돼요. 이 스트로를 이용하시는 법은 일단 편하게 꽂으세요. 그 다음에 뒷부분을 막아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떨어지지 않고 몇 방울 정도 이렇게 뭉쳐 있거든요. 그러면 그 상태로 넣어주시면 돼요. 쉽죠? 계속 노가다입니다. 천천히. 너무 한, 한 번에 이렇게 위에서 떨어뜨리거나 그러면은 한 번에 확 섞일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천천히 담가주시면 돼요. 하나, 거기서 잡고 담그고. 네, 이제 된 것 같아요. 뇌 모양이 나옵니다. 네. 음. 마지막으로 이제 그레나딘 시럽, 석류 시럽을 살짝 뭐 조금만 위에서 천천히 가운데로 하셔야 돼요. 벽을 타시면 안 되고. 우, 보이시죠? 우, 피가 생겼습니다. 너무 많이 넣으시지 말고 한 이 정도 느낌만 딱 그러면은 완벽한 뇌 모양이 생겼어요. 그래서 오늘의 몽키 브레인 칵테일 완성이 되었습니다. 다음 시간에도 좀 더 맛있고 상큼한 멋있는 칵테일 만들어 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